안녕하세요. 놀이하는 홍선생TV의 홍선생입니다. 오늘은 발목 줄넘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매트가 깔려 있고 발목 줄넘기를 할 수 있는 조금의 공간만 주어진다면 가정에서도 충분히 해볼 수 있어요. 이번 영상 보시고 저와 함께 집에서도 활동해보세요. 발목 줄넘기를 보시면 발목 줄넘기와 이렇게 고무가 들어있어요. 이 고무는 이 고리 안에 끼워서 발목이 다치지 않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먼저 1단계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단계는 바닥에 발목 줄넘기를 놓고 이렇게 발에 끼워주세요. 먼저 처음에는 손으로 발목 줄넘기를 움직여봐요. 움직이면서 발목 줄넘기가 내 발 앞에 올 때 그때 발을 올려주는 겁니다. 자, 그럼 천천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오면 올려요. 오면 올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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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. 반대쪽 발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반대쪽 발도 오면 발을 들어요. 오면 발을 들어요. 오면 발을 들어요. 오면 발을 들어요. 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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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. 여기까지 성공하셨다면 2단계로 넘어가도 됩니다. 2단계는 발을 움직여요. 앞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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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뒤. 이렇게 발목 줄넘기가 돌아갈 때 발목 줄넘기가 있는 발을 앞뒤로 움직여주는 겁니다. 그러면 발목 줄넘기를 손으로 돌리지 않아도 계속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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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 여기까지가 1단계였잖아요. 이번엔 발을 움직여줍니다. 2단계는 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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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 앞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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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뒤.
자, 반대쪽 발로도 한번 해볼게요. 돌리고 돌리고 앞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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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뒤. 2단계까지 연습이 끝났다면 그 다음은 3단계예요. 3단계는 조금 전에는 손으로 돌렸다면 이번에는 발 뒤꿈치로 탕 쳐주세요. 발 뒤꿈치로 탕, 발 뒤꿈치로 탕. 4단계는 이동하기예요. 이제 앞, 뒤, 옆으로 이동해 볼 수 있을 텐데요. 넓은 공간에서는 이동하는 활동을 한번 해보시고요. 옆에 있는 친구들과 부딪히지 않게 출발해 주세요. 탕. 여기까지 발목 줄넘기를 이용해서 활동하는 방법 안내해 드렸습니다. 가정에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으니까요. 안전하게 주위에 부딪히는 물건들을 잘 치워놓고 또 활동할 땐 가까이 가지 않고 그리고 집에서도 한번 활동해 보시고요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한 놀이 시간 되세요. 행놀!